제가 아이를 키운 방식은 이 손 감독님과는 완전히 반대예요. 진도 빨리 빼는 거를 트로피처럼 여겼으니까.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지난주 방송 중 가히 최고다, 이 쌍따봉을 달릴 그 명장면 하나를 꼽자면 tvN 유퀴즈 온더블럭 백칠십이 화 손웅정 감독님 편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부친이죠. 손흥민 선수의 경기에 앞서서 항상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들어준대요. 손흥민 선수가 보든 안 보든. 그날 방송 한마디 한마디가 다 주옥 같아서 제가 평소에 방송을 보면서 메모를 하는데 그날이 아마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썼을 거예요. 자존감이 대단히 높은 분입니다. 그러면서 겸손하고 또 그러면서 초심을 잃을까 스스로 경계하고, 어, 고향 지자체에서 손흥민 길을 만들겠다 연락이 온다는데 일제 사양하셨다고 하죠. 제가 한때 김연아 선수 어머니에게서 느꼈던 걸 이번에 다시금 느꼈어요. 세상 모든 부모님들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를 포함해서 이 반성할 사람들은 반성 좀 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아버지는 그 축구 선배이자 스승이자 친구이자 정말 좋은 아버지이자 자신에게는 모든 면에서 완벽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자식이 부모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지난주 나 혼자 산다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들었어요. SHINee의 키씨 김기범 씨가 어머니하고 여행을 떠났는데요. 어머니를 이렇게 소개하더라고요. 자신의 멘토, 너무너무 자랑스러운 어머니. 어머님이 주신 편지 마지막 구절이 살다가 다 잃어도 돌아올 곳이 있다는 거 잊지 말라, 이런 말씀이셨고요. 키씨가 마지막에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내 아들로 태어나줘서 고맙습니다. 모자가 이렇게 인사를 주고받더라고요. 부모 자식 지간에 이렇게 살갑게 표현하는 거 요즘 방송에서 보기 드문 장면이죠. 다시 손 감독님네 얘기로 돌아가서 이 두 사람은 완벽한 파트너예요. 부모가 아무리 열과 성의를 다한다 한들 자식이 받아주지 않으면 이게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그러니까 환상의 짝꿍인 거죠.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조언자가 한 사람쯤 꼭 필요한데요. 같은 말이라 해도 어떤 사람이 하면 노여운데 어떤 사람이 하면 나 생각해 주는 것 같아서 고맙고 그렇잖아요. 손 선수에게 아버지는 인생 조언자이자 든든한 버팀목인 거죠. 이 손 감독님의 훈련법은 안다고 해서 아무나 따라할 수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축구하는 거 하나만으로도 행복해하는 이 손흥민 선수 같은 아들이 있어야 가능한 거겠죠. 하지만 방송을 보면 그 평범한 저 같은 사람도 배우고 따라할 수 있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손 감독님, 이분이 명언 제조기예요. 자유라는 연료가 타야 창의력이 나온다. 어린 시절부터 자유롭게 풀어놔야 스스로 판단하는 능력이 생긴다는 건데요. 이건 정말 명언이잖아요. 제가 나이를 먹어가면서 통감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요즘 주인공이 과거로 회귀하는 드라마 재벌집 막내 아들이 장안의 화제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과거로 돌아가서 제 삶을 바꾸고 싶지 않아요. 주인공 진도준처럼 정답지를 손에 쥐고 있다 한들 제 그릇이 요만한데 그 그릇으로 무에 그리 다른 삶을 살 수 있겠어요. 그러나 바꾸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제 아이들을 다르게 키우고 싶어요. 제가 틀에 박힌 인간이라서 워낙 그렇게 자라서 제 아이들도 이 틀에 가둬서 키웠거든요. 그리고 그게 잘하는 짓인 줄 알았어요. 이 저희 집 그 벽에 그 연필 자국 하나가 없었는데 제가 뿌듯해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막 락스를 들이부어서 그 창의력이라는 싹을 그 수세미로 뿍뿍 문질러서 없앤 셈이에요. 제가 남들 말에 휘둘려서 시행착오가 참 많았거든요. 그럼에도 그냥 저냥 아이들이 잘 자라준 건 정말 천운이라고 할 수 있죠. 파릇파릇 솟아오르는 그 어여쁜 싹을 제가 잡초인 줄 알고 똑똑 분질렀으니까 정말 진심으로 아이들에게 미안합니다. 그런데 손 감독께서 자칭 삼류 선수였다고 하잖아요. 자신이 했던 방식대로 훈련을 하면 본인과 같은 선수밖에 더 되겠느냐. 결과를 바꾸려면 원인을 바꿔야 한다. 이렇게 판단을 했대요. 그래서 아들에게 맞는 그 특별한 훈련법을 찾아낸 거죠. 훈련을 일방적으로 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도 똑같이, 아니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더라고요. 유퀴즈온더블럭에서 과거에 아버지하고 같이 훈련하는 자료 화면을 보여줬잖아요. 그게 이천십 년 손흥민 선수가 열여덟 살 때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 오십삼 화에 나왔던 장면이에요. 궁금한 이야기 Y에서도 그렇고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손흥민은 월드클래스가 아니다라는 발언을 한 엠비씨 이천십팔 년 인터뷰죠. 스포츠 탐험대. 그때도 그렇고 이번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도 그렇고 한결같이 기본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손 선수가 축구를 시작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중학교 삼 학년까지 매일같이 아버지하고 그 기본기 훈련만 했대요. 명절에조차 쉬지 않았다고 합니다. 걸음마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에게 백 미터 달리기를 시킬 수는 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 기본기가 필요한 아이에게 경기를 시킨다? 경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적까지 요구한다? 애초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축구라는 건 공의 비밀이 있는 건데 공을 다루지 못하면서 어떻게 축구를 하느냐, 그걸 극복하는 건 기본기밖에 없다. 아주 열변을 토하십니다. 정말 답답해서 죽겠는 모양이에요. 궁금한 이야기 Y에 나왔던 대나무 얘기, 당시에 제가 오 맞네 맞네 감탄하면서 봤던 기억이 납니다. 대나무가 싹을 틔우기 위해서는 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뿌리를 뻗을 수 있는 거리를 확보해야 하고 또 뿌리를 뻗는 기간이 오 년이나 된대요. 그러다가 대나무 순이 일단 올라오면 하루에 칠십 센티미터씩 이렇게 쑥쑥 큰다는 건데, 그런 생각으로 이 손 감독님이 아들을 훈련을 시켰다고 해요. 친구들이 학교에서 경기를 통해서 경험을 쌓고 기술을 익히는 동안에 이 손 선수는 지루한 기본기 훈련을 아버지와 함께 몇 년간이나 반복을 했던 거예요. 당시에 손 감독이 운영하는 유소년 축구 클럽도 방송에 소개가 됐는데요. 거기에서도 아이들이 기본기만 연마하고 있더라고요. 어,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서도 내심 불안해하는 학부모님의 그 인터뷰도 나왔었는데 그댁 자제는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더라고요. 계속 그 감독님을 믿고 따랐을까요? 사실 저도 방송을 보면서 마음에 와닿기는 했는데 그 말이 그래도 어, 그렇게 기본기만 쌓다가 뒤처지면 어떡하지? 따라잡기가 쉽지 않을 텐데 좀 반신반의하면서 봤거든요. 제가 아이를 키운 방식은 이 손 감독님과는 완전히 반대예요. 진도 빨리 빼는 거를 트로피처럼 여겼으니까. 그런데 그때도 그랬지만 요즘은 선행학습이 더 기승을 부리더라고요. 그 수학, 영어, 그 선행학습에 목매는 어머니들, 이 방송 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둥이 부실한데, 기둥이 흔들리는데 여기에 이 층, 삼 층 계속 쌓아 올리면 그걸 어쩔 거냐고요. 궁금한 이야기 Y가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방송이 됐는데요. 마지막에 이런 내레이션이 나와요. 당신의 기본은 무엇입니까? 이천십일 년 당신 인생의 열쇠를 찾고 있다면 기본의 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게 김석훈 씨의 목소리였는데 저는 기본의 답이 있다. 이게 인생의 힌트라고 받아들였고 제 삶에 영향을 줬습니다. 확실히. 아들을 월드스타로 키웠으나 휴대폰에 저장해 놓은 번호가 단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 부인을 비롯해서 필요한 번호는 외운다고 해요. 유재석 씨, 조세호 씨에게 번호를 알려줄 생각도 없고 전화를 해도 안 받을 거라고 했어요. 혹시라도 안 좋은 일에 연루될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엄격하게 그 채찍질을 한다는 거예요. 왜냐? 아들에게 구정물이라도 튀면 안 되니까.
그러면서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할 당시에 직접 그 구단주와 담판을 지은 일화를 들려줬는데요. 세 번째 협상이 결렬되자 직접 나섰다는데 얼마나 맹수 같은 기세로 달려들었으면 사 층까지 몇 계단씩 뛰어 올라오는 손 감독을 보고 레버쿠젠 사람들이 북한 사람인 줄 알았다. 음, 그래서 며칠 동안 악몽을 꿨다고 하겠어요. 레버쿠젠 감독이 손 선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반드시 이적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평생 아들을 위해서 자세를 낮추고 숨죽여 살아왔지만 또 아들을 위해서라면 체면이고 뭐고 물불을 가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명언을 남겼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성기란 내려가는 신호다. 단 내려갈 때 아름답게 내려가야 한다. 토트넘과의 계약이 끝나면 그동안 고생했으니 손 선수가 정말 살아보고 싶은 도시, 가고 싶었던 구단에서 행복하게 공을 차다가 은퇴할 것을 바란다면서 그 결정 또한 손 선수가 할 것이라고 단언하시더라고요. 아버지가 뒤에서 너무 손 선수를 쥐고 흔드는 것이 아니냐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이날 유퀴즈온더블럭 방송을 보니까 아들에게 해가 될 일, 아들이 원치 않은 일은 결코 하지 않을 아버지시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손 감독님이 육십이 년생이에요. 제가 오십구 년생이니까 뭐 비슷한 연배라고 할 수 있겠죠. 손 감독께서는 아들의 행복만을 염두에 두고 달려오셨다는데 이건 양심 고백이에요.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가 행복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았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뭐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고 또 속으로는 생색도 냈겠죠. 그런데 저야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 같은 영향력 없는 미미한 존재고요. 그 축구선수를 사위로 둔 이경규 씨, 이분이 육십 년생이세요. 그러니까 뭐 그 손 감독님, 이경규 씨, 저 뭐 다 비슷한 연배라고 할 수 있죠. 어, 요즘 딸하고 사위 데리고 엠비씨 호적메이트에 출연 중이신데, 어, 이 방송을 보면 어, 사람의 삶, 가치관, 소신, 각양각색이죠. 유퀴즈온더블럭 그날 방송이 좋았던 건 사람 얘기를 잘 들어주는 공감 능력이 뛰어난 유재석 씨와 조세호 씨의 공도 있었습니다. 유재석 씨 그날 많은 걸 느꼈으리라 믿습니다.